보배야, 이거 뭐야?
여름.
어? 뭐 그린 거야?
뭐,
어? 물이야? 물이야?
뭐,
이거는 뭐야?
어, 이거, 삐제이,
어. 아, 비지, 비야? 비.
아이,
아이.
구,
또, 어?
바,
바.
키,
우와, 잘한다.
내가 물고기 잡았어요.
아, 진짜 대단하군.
물고기.
보배야, 동그라미 한번 그려볼까? 우리 보배? 동그라미.
저도요.
응.
저도 그릴래요.
동그라미.
아, 어,
엄마,
어? 잘 그렸네. 또 해봐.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 <laughs>
아, 어고,
어, 꼭 주먹 같아, 주먹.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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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치? 주먹! 주먹! 응. 동그라미. 잘한다, 보배.
엄마 봐봐요.
선민이도 그릴 거야?
네.
그래, 선민이도 그려봐. 동그라미.
어때요?
오, 잘 그린다, 선민아. 어? 회오리 바람? <laughs> 멋있어. 보배도.